현역 의원들에 대해서 불만이 큰 것은, 그리고 갈아치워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은 4년 전으로 돌아가면 잘못 뽑으셨다는 얘기하고도 맥을 닫고 있습니다. 그때 잘 뽑으셨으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유권자 여러분들의 기대에 충분하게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뽑으셨다면 지금 그와 같은 여론이 나왔겠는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형일입니다. 또 이런 질문도 받았습니다. 제가 대사로 바깥에서 3년간 지내고 국제문제 이런저런 일을 위해서 1년여 가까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밖에서 볼 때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이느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밖에서 볼 때 자랑스러운 점도 있었고 이것은 아니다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K-팝이라든지 우리나라의 제품인 삼성전자, LG, SK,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 거리에서 만나고 건물에서 만날 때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국이 상당히 좋은 제품을 많이 내놓는 나라다 이렇게 칭찬을 할 때마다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의 국운이 세계 경제 10위권 진입을 바로 목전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추세대로라면은 한국이 10위권 진입하고 그 다음에는 9위, 8위. 결국은 시간이 조금 10년, 20년 가면 한국이 경제 5대 강국에 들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분석까지도 세계 경제학자들이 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외국에서 이렇게 한국을 보면서 이제 가장 근본적인 것은 경제 문제에서 가장 근본적인 것은 노사 문제 같은 갈등 구조가 굉장히 큰 문제로구나. 노사의 갈등이 외국의 경우를 보면은 역시 대화와 타협 그리고 큰 차원의 회사 이익을 위해서 서로 간에 일부씩 양보하면서 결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업이라든지 이런 형태가 그렇게 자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얘기 드리는 것은 선진국 얘기입니다. 근데 한국의 노사 갈등 문제를 보면은 대결의 장, 마치 정치의 여야가 대결을 하는 것처럼 노사가 대결하고 회사라는 커다란 그 자기네들의 직장의 존재 가치마저도 때로는 노사의 극단적인 대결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가 정치도 그렇고 노사 간의 기업을 다루는 문제도 그렇고 노사정이 대화하는 것도 그렇고 그것을 보면서 한국의 국운이 지금은 상승이 아니라 내리막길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그러냐면 구체적으로 통계가 나옵니다. 10위권에서 9위권 진입까지도 내다보고 있었던 불과 몇 년 전입니다. 거기에 있던 한국의 경쟁 상대는 어떤 나라들이었냐면은 주로 브라질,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캐나다, 이런 나라들과 경쟁, 러시아도 그 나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 나라들과 경쟁을 했었는데 지금 그 나라들의 경제력에 비해서 우리는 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인가요? 금년 아직 연말까지는 시간이 남아있는데 이제까지 나온 통계만 봐도 GDP, 국내 총생산 이 분야에 있어서 우리가 세계 13위로 처지고 있습니다. 지금 곧 이런 추이라면은 우리 뒤를 따라오고 있는 인도네시아 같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인도네시아를 그렇게 강대국이나 선진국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온 많은 산업 근로자가 한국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인도네시아의 땅덩어리도 좀 크고 인구도 많다 보니까 국내 총생산이 높아갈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인도네시아로부터서도 위협을 당하는 이런 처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에서 한국을 보면서 외부에서 멀리서 보면 더 잘 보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국의 이모저모를 뜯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는데 안타깝다, 이러다 큰일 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정치에 다시 뛰어들게 된 배경도 그런 안타까움의 연장선상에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 한 나라가 높은 정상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정상에서 미끄러져서 떨어지는 데는 너무 쉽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위기의 상황이 우리 앞에 와 있다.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이스라엘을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까지 터지고 국제 유가가 다시 오르고, 거기다가 미중의 대결 구도, 경제적 대결 구도입니다. 군사적 대결 구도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상황에서 무역, 교역에 의존하고 있는 우리 한국이 어떻게 돌파구를 찾아야 할까? 이 문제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밤샘 토론을 해도 부족할 텐데 지금 여야가 보이고 있는 것은 한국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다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심정이 있습니다.